제 방송은 그 폴아웃 하시면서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 게임을 하면서 제 방송을 봐. 혹시나 똑같으실까봐 예 물어봅니다잉.
아니요, 전 폴아웃 안 해봤어요.
아, 폴아웃 안 해보셨어요? 아, 폴아웃 하긴 직접 하는 거랑 이렇게 지-, 보는 거랑은 틀릴 겁니다. 왜냐면 직접 하다 보면 괜히 진짜 못.
전 충실한 스트리머지만 스트림방송보다 유입된 케이스.
아, 아 원래 스트리머였어요? 요번에 그 뭐야 그 암튼 에스에스디 카드도 사게 되면 스카이림도 방송해볼 생각입니다.
She's going to die. She needs help.
그거는 제가 modpack을 뭐 구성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다른 분이 만든 modpack을 쓸 거고요.
요즘은 원신하느라 바쁩니다.
Hurry! She's in here! Please help!
어디서 소리 들렸는데? 얘 쟨, 쟨 또 뭘까요? 뭐야? 아, 이 케이스 그거였죠. 맞아 맞아 맞아.
No, please. You've got to help me.
뭐야? 얘 여기서 뭐해? 넌 여기서 뭐하냐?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thank you. Let's go.
아니
와, 변태.
도대체 얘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얘 제 변태 아닙니다. 이게 가끔 이렇게 막 애들이 막 잡혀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Yeah?
음.
You interested in traveling together?
Definitely.
자, 일단 따라온다고 하는 것 같고.
Hmm?
그죠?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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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 정창민이 나보다 더 잘 싸워요. 근데 안 보인다.
So that's it, huh?
아, 저,
Sorry. Should have just run.
아니, 아니. 아니, 저기 또 이,
데굴님 너무 노골적이시네요. 갱생대굴로 볼 것 같아 두렵네요.
What was that?
진짜 총알 별론데? 아니, 무슨 갱생대굴이에요. 아, 아, 저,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차 터진다. 오. 아씨. 자, 언제나 저격, 어, 언제나 헤드샷은 오고. 자, 우리 정창민들이 주저앉았는데 괜찮겠죠? 예, 대놓고 노출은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어, 야다 생각 안 해도 되고. 아까 여기, 여기 안에 애들이 도와달라 했었으니까. 자, 주인공이 레이더인데 왜, 어, 이렇게 무슨 그, 무슨 구원자가 돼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보죠. 주인공은 구원자가 아닙니다. <laughs> 레이더야, 레이더.
일단 저 딱총 버리고 엠포나 만들죠.
She's right back here. Hurry!
엠포가 아직 어떻게 만드는지를 몰라요. 또 제가 엠포 모드는 안 깔았습니다. 엠포 모드가 쓸만한 게 없더라고. 자, 여기 또 누군가 잡혀있는데?
No, please. You've got to help me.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그럼 무슨 무슨 총 있나요?
Thank
Right?
일단은 총기 모드도 많이 깔려서 잘은 몰라요.
Excuse me.
아무튼 좀 많습니다. 엠포는 없어요.
You interested in traveling together?
엠포 모드가 좋은 게 아직 안 나왔습니다.
Definitely.
저작권이 걸려서 예전에 있었긴 했는데 사라졌어요.
What is taking so long? I don't know.
좋은 모드네요.
Maybe you should go check it out.
눈이 호강.
You don't think I will?
어. 어, 해피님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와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Point of hiding back. Why the hell don't we just shoot them in the head the second they step through the door?
아니, 한 명은 총이 없어서 어떻게 쏘기가 애매할 것 같은데. 뚝배기 headshot. 아니, 애들이 다 총이 없어.
You're mine now, rookie. You crazy? Had no choice.
뚝배기. 아니, 뭐야 뭐야 뭐야.
Made it. This time.
어, 야, 또 한 번 더. 뚝배기. 예, 역시 어, 물량빨로는 못 이기죠, 아무도. 역시 물량이 최고야, 물량. 예, 물량은 역시 못 이겨요. 야, 근데
와, 그나마 무기 있는 애가 바 들고 다닌다고.
어, 아니요, 바가 아니라 어, 바기가 바가 아니라 저기 저거 어 뭐야, 저게 무슨 총이었지? 아무튼 전투소총입니다. 바닐라에 있는 무기예요. 바닐라에 있는 무기. 바 아닙니다. 바가 생겼는데 바가 아니에요. 예, 보이시죠? 예, 이거 바가 아닌데 어, 얘 또 뭐냐? 어?
Excuse me.
뭐야? 어, 뭔가 고맙다고 뭔가를 준다고 하고.
Sure. 뭐지, 펌프 샷건의 일종인가?
예, 일단은 뭐 자기를 구해줘서 고맙다니까 일단 받아봅시다.
아무리 봐도 바 같은데.
자,
Excuse me.
Please, you've got to help me.
음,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thank you. Let's go.
왜 이렇게 잡힌 애들이 근데 이렇게 많을까요? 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뭐 곳곳에 가는 곳마다 다 잡혀 있어.
Yeah?
You interested in traveling together?
Definitely.
아, 남캐였구나. 죽이죠.
어, 만약에 아까 전에 얘가 찝적대는 거였으면 죽이려 했는데, 예, 뭐 그냥 주인공이 자기 구해줘서 고맙다고 뭔가를 줘서 제 목숨을 산 겁니다.
There we go.
만약에 찝적대는 거였으면 바로 headshot 날렸죠. <laughs> 바로 어, 저생 보냈는데, 어, 그나마 좀 괜찮으니까 봐줘야지. 자, 일단 총알을 챙기고, 어, 자, 저번에 여기 위에도 뭔가 아이템이, 어? 뭐야? 얘는 여기서 뭐하냐?
폴아웃은 무슨 스테이크를 상자에 보관하나 보죠.
어? 얘는 또 뭐야?
No, please. You've got to help me.
얘 뭐 공중에 떴어요? 아니 무슨 공중부양하고 있는데? <laughs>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thank you. Let's go.
음. 자, 너도 날 따라와라.
Yeah?
You interested in traveling together?
Definitely.
너도 나 따라오고. 뭔가 점점 얘 패거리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얘네들이 레이더가,
삽시간에 똘마니들이 늘었네요.
예, 얘네들이 그 레이더 패거리에 합류할지 모르겠지만, 예, 무기가 없어요.
근데 무기가 없어.
문제가. 무기가 없어서 좀 상당히 그 시기한데, 어, 아니 좀 지네들이 알아서 무기 좀 주워서 쓰지. <laughs> 주워서 쓸 생각 안 하는 것 같네요. 예, 장전하고.
아니면 아카토시의 권능을 사용해 보시는 게.
어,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자, 아, 이게 아텔리퀴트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애들한테, 어, 뭐야? 아, 맞다 맞다. 여기에서 아무튼 주인공 이외에 이렇게, 어, 애들한테 낚여서 먹힌 애들도 이렇게 많아요. 자, 그냥 이 옷, 이렇게 옷 입고 생긴 것도 괜찮지만 그래도 뭔가를 입혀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으니까, 예, 뭔가를 입혀줍시다.
Hi.
어?
Yeah?
음.
스임에선 물결표만 치면 콘솔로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Sure.
뭐든지 소환 가능한데.
아, 그래요? 근데 여기에서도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일일이 코드를 알아야 돼요.
대굴님도 잠시 그 권능을 쓰시면.
뭐야? 자, 이 옷을 입혔고요. 아니에요, 저는 너무 게임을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좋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
Hi.
Yeah?
야, 너, 야, 너가 이것 좀 들고 있어라. 아니, 너가 이것 써라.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Sure.
얘한테, 그래, 이거를 주죠. 어, 구 밀리미터 탄.
와, 이제 맘껏 음미 했으니 이제서야 옷 입으시네.
자, 얘네들한테도 좀 아무튼 총을 뭔가, 아이, 뭐, 일부러 옷 입힌 거 아닙니다. 예, 원래 줄 생각이었어요. 자, 얘도 이거 권총 이렇게 쥐게 하면 싸우겠지, 이제.
Yeah?
너도 뭔가를 싸워라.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Sure.
너도 싸워라. 타이사궁탄은 써고 넌 싸워라, 이거. 아니, 근데 소총이 없어. 소총을 줘야, 소총을 들어야 잘 싸우는데.
변명 잘 들었고요.
아, 음. 자, 이제 여기선 할 거 다 한 것 같으니 나가보죠. 한번 변명이야, 이씨. 어, 그러면 또 렙업도 했는데. 자, 이거 튼튼한 허리 이거 하나 더 치고서 여유 무게를 더 늘리고 갑시다.
아니 근데 진짜 주인공 패거리가 지낼 만한 그곳을 찾아야 돼. 주인공 패거리가 지낼 만한 곳이 왜 없지? 있어야 되는데.
You see the last one we tried to pull in with all the grenades? Oh, I was out doing my rounds. What about him? Well, Becca pulled him into the front of the store and everything seemed fine, right?
총기 대장간에서 만들 수 있지 않나요?
He must have got spooked or something, because he suddenly starts throwing grenades everywhere.
아니요, 이 게임에서는 못 만듭니다. 폴아웃에서는요. 못 만들어요.
What? What, what what'd you guys do? That's the thing. It turns out they weren't grenades at all.
스카이림은 뭐 그거, 그거를 만들어서 쓸 수 있다고 하던데, 예, 못 만듭니다.
They were just rocks. He was making the sound of his mouth.
여기에선. 화학접대에서 모드 무기로는 만들 수 있어요.
Pins being pulled, all nine yards.
모드 무기가 추가가 돼 있다면.
That's fucking nice.
근데 재료가 없으면 못 만들지.
You guys take him out? No, we just stood there. We couldn't believe what we were seeing. After he threw about a half a dozen rocks near the back of the store, he started making
자, 얘들 뭔가 긴장
그럼
machine gun noises and
상태고.
바닐라 무기는 무조건 주워야 하나요?
backing toward the door. Once he got outside, it sounded like he pedaling at a motorcycle, which of course didn't start right away.
예, 바닐라 무기는 무조건 지어, 주워서 써야 됩니다. 못 만들어서 써요, 애초에. 예. 뭐 모드도 찾아보면 뭐 그렇게 만들어서 쓰는 모드가 있을 수 있는데, 어, 못 만들어요.
Then he took off toward the freeway at what sounded like full throttle, shifting gears and everything.
그럼 모드 무기는요?
That's insane. How did someone like,
어, 눕저스님 아까 말씀해드린 것처럼 모드 무기인데도 제작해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거랑, 예, 못 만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제가 다 말씀 못 드려요. 예, 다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뭐, 다 못 말해요.
like that survive out here at all? I don't know. There's some lunatics out there, though.
저 뭔가 레이더 듣기 뭔가 얘기를 한 것 같고.
Oh.
아이씨 뭐야.
If that's what you want.
아이씨 나 야, 얘들아 쏴라 쏴 쏴 쏴 쏴. 아니 잡으라고. 아니 쏘라고 얘들아. 아.
You or me.
에이미 대리 오늘도 같이.
어. 예, 절대 죽지 않습니다. 죽을 것 같았는데 죽지 않죠. 어. 아니 얘네들이 조금 쓸만한 것 좀 들고 있지 왜. 어. 그래, 찢어진 셔츠 황금바지. 이거, 야, 이거 레이더가 입고 있던 옷이라 좀 그 시기 한데. 그래, 아까 후딱 벗고 있는데 어디, 어찌? 뭐야? 아까 후딱 벗고 있었던 애 한 명 있었던데? 어디갔지? 얘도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얘한테 이거를 쥐어주는 게 조금 그 시기 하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라도 일단 쥐어주죠. 아, 이거 목줄은 이런 거 왜 찼어, 이거?
Hey there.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 저 차 터, 저 차, 저 차 터지면 뭔가 난리 날 것 같으니까.
Yeah?
어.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Sure.
얘 목줄 안 차고 있고.
일단 제마 이제 뭔가를 주면 좀 될 것 같은데 얘한테는 무슨 무기를 쥐어줄까요? 아, 그래, 아까 이거 베레타 이거를 했으니까 별로 데미지는 그렇게 세지 않은데 그냥 막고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쏘는 게 낫겠지. 이렇게 쥐어주고. 자, 일단 점점
아, 동료가 있으면 오른쪽에 이름이랑 체력 다 나오는구나.
예, 저렇게 나올 때가 있고요. 안 나올 때도 있어서 예, 저것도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하다는 거. 분명히 여기 어, 주변에 어디에서 그 정착지가 있다고 하는데 레이더가 이렇게 차지한 정착지가 있다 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이씨. 아, 여기, 여기가 아닌가봐요. 여기, 여기가 아닌가봐요. 얘들아, 얘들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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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들아. 죽, 죽기 싫으면. 애들이 겁대가 이렇게 상실했니? 예, 어, 슈퍼뮤턴트는 아직 좀 무리죠. 아니, 뭐야. 아이씨. 아니, 너 죽어라, 그냥. <laughs> 자꾸 왜 성가시게 굴어. <laughs> 예. 남캐 한 명 데리고 다니길래 했더니, 아, 더럽게 성가시게 구네요.
인성.
예, 바로 날려줘야지. 얼, 저렇게 얼타면 죽,
물론 남캐면 인정이죠.
음. 얼타면 죽는 겁니다. 저렇게 얼타면. 자꾸 주인공 앞에서. 뭐야. 뭐야. 뭔 소리가 들렸는데? 이제 진짜 그 레이더가 차지하고 있다는 그 건, 정착지가 어디지? 여기 어딘가에 있다고 했는데. 뭐야?
Here we go.
뭔데, 뭔데, 뭔데?
God, look at all that blood.
뭐야? 어, 뭐야, 도대체 어디 있었던 거야?
음 이제 독수리 다섯 자매 결성이군요.
예, 그러게요. 독수리 오형제가 아니라 독수리 오자매야. 어, 오자매. 예, 진짜. 저기도 또 그가 있, 뭔가 있고. 안 죽는데? 오, 쉣! 자포병! 얘들아, 싸워라! 싸워라! 총 쥐-, 쥐어줬으니까 싸워라! 어.
와, 딱총으로 슈퍼뮤턴트는 좀 무리 아닐까요?
그러게요. 겁나 당하고 있는데? 좀 많이 당하고 있는데?
어, 어떻게든 그래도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밀어내고, 아니, 어, 우리 다, 우리 다 죽게 생겼는데? 진짜 방사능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아까 수류탄 있던데.
아, 수류탄이, 아, 맞아, 맞아, 맞다. 아, 이거 깜빡하고 있었어. 근데 이거 수류탄도 잘 써야 됩니다. 안, 잘못 쓰면 훅 가기 때문에. 유일하게 주인공의 화력 무기고. 오케이, 다들 일어섰어. 싸워라! 아니, 아니.
아, 데굴님 얼타면 안되죠.
아니, 얘들아 싸워라! 아니, 또 다 당하면 어떡해! 와! 와, 와, 또 있어, 또 있어!
감자
아, 일단, 일단, 점, 일단 작전 다 후퇴. 작전 다 후퇴, 작전 다 후퇴. 잠깐, 깨끗한 붕대 어딨어? 깨끗한 붕대. 어, 깨끗한 붕대 없나? 망했네. 더러운 붕대라도 써야지 뭐. 예, 안 죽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애들 너무, 생존자 너무 약, 정착민들 너무 약한데? 주인공 패널이 이렇게 약하면 안 되는데. 예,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고요. 자, 일단 뭔가 잡혀있는 애가 잔뜩 있고. 진짜 가지고 있는 거 진짜 겁나 그지 같은 것만 가지고 있네. 일단 아무도 없는 것 같죠? 아, 아씨. 오, 씨. 도망가, 도망가.
Oh, oh, I'm gonna be sick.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어째 주인공보다 얘, 아니, 주인공보다 얘네들이 더 잘 싸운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기분상이겠죠. 예, 주인공이 더 잘 싸운 거겠지. 어,
Hey there.
Please, you've got to help me.
얘도 일단 구해줍시다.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Thank you. Let's go.
예.
그냥 안식을 주는 게.
아니, 일단 그래도 그, 어, 어, 뭐라고 해야 되나, 한, 한두 명이 있어야죠. 아무리, 어, 그렇더라도 한두 명이 있어야지. 예, 진짜.
독수리 다섯 자매 일은 아니잖아요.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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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들아 살려줘!
어,
He vanished!
어, 쉣.
All right.
와.
Still in one piece.
예. 뭔가 죽을 뻔했지만 살았습니다. 예, 또 총을 얻었고. 아니, 왜 다 근데 권총만 나올까요? 권총 말고 좀 따발총 좀 나와야 되는데.
권총탄이 없어요. 유.
그러게요. 권총탄도 이제 다 떨어져가. 큰일 났어. 아니, 애초에 우리 정착지를 어디에서 구해야 되는데 정착지를 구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망했어. 정착지를 구할 만한 곳이 없어. 아니, 애초에 저, 저기 위에 한 명 또 잡혀있는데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 한 명 또 잡혀있는데 여기 아무튼 여기 어디로 올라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올라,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올라갈 방도, 방도가 없네. 뭐지? 여기 안에 무슨 올라가는 길이 있나? 여기 안에? 여기 안에도 올라갈 길이 없, 없죠? 아, 아, 여기 있구나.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이렇게 인원이 많으면 그래도 어떻게 비빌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아마도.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어, 와, 버티컬이 바람 받으니까, 어, 컴퓨터하고 있는 저를 덮치는데 잠깐 조정 좀 하고, 예, 여러분들 잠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바람, 와, 오늘 바람 오늘 세게 분다. 예. 자, 뭔가 아파트란 곳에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무슨 고깃덩이가 있고.
Shit!
쉣, 쉣! 뭐야? 근데 아니 뭐야, 뭔 뭔데? 저 뭐, 뭐야?
What the?
아니 어디서 막 당하고 있는데?
God, that hit me.
와씨. 어, 얘, 얘들이 막, 어, 뒤치기도 합니다. 아니 앞에 있을 줄 알았더니 얘 여기 뒤에서 공격을 떼인 경우도 있네요. 살벌해. 자, 일단 여기 아무도 없고. 역시 정착민들도 떼거리로 몰리면 뗀 거죠. 떼거리로 몰리면 역시, 아니 따구리엔 장사 없어. 따구리, 따구리. 자, 여기 이렇게 나왔는데, 아하, 어, 뭐야? 아까 여기 잡혀있는 데 있지 않았나?
여기 분명 잡혀있었던 애 있었던 것 같은데? 뭐야, 또 지금 사라졌죠? 뭐지? 자, 일단, 일단 폭발물 상자 잠금해제하고.
Yes.
지가 무슨 그 풀고서 도망간 건가? 지가 혼자 스스로 풀고 도망갔나 본데, 어, 일단 도망갔다면 잘 된 거죠. 뭐 아무튼 지가, 에, 잘 도망갔다는 거니까. 자, 여기도 뭔가 이 조리대도 있고 벽두건지대 있고 랜턴도 있는데 일단 챙겨 챙겨 가죠. 자, 정착민들 잘 따라오고 있네요. 아니 애초에 근데 여기를 올려는 게 아니라 도대체 그 주인공 패거리들이 탈만한 곳이 어디 있는 거야? 정착지 어디 있는데 정착지? 정착지가 어디 있을까? 저기로 가면 다이아몬드 시티고, 다이아몬드 시티 가려는 게 아니라 정착지를 구하는 곳 가려고 하죠. 정착지, 정착지. 분명 여기 어디 있다 했는데 레이더가 이렇게 딱 점령하고 있는. 어, 쉣.
That was nuts.
예, 망할 라드로치들. 도대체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음, 혹시나 무슨 여기 주변에 정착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웬간해서는 도와달라 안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무슨 그 터널 있는 곳이라는데 터널 있는 곳이 씨, 어딘지 알아야지 뭐 어떻게 찾지. 터널 있는 곳이 어디야 도대체? 일, 일단 이쪽 가, 아, 도대체 어딜까? 터널 있는 곳이. 저긴 다이아몬드 시티고 여긴 길이 막혔죠. 근데 여기 가려는 게 아니라 그 딴 데 가려고 하는데, 아, 잠깐만. 이건 무슨 여기 무슨 레이더들이 그, 아니 레이더가 아니라 그 퓨콘튼트랑 맞짱 붙던 곳 아닌가? 예. 뭔가 분위기 조금 살벌한데 피해서 가죠. 아, 쉣. 뭔가 또 후뚜떼요 뭐 이렇게 하는데 안 들키면 괜찮은 겁니다. 여러분들. 안 들키면 돼요. 안 들키면 돼. 자, 정, 정착지를 찾아서 레이더 패거리를 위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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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문도.
What the?
얘들아 싸워라 싸워라. 어, 우와 우와.
It's over. For now.
어, 뭐야 뭐야 또 뭐야. 무슨 레이저건도 쏴.
Not hiding.
아, 야, 총알 없다. <laughs> 이게 총알이 없는데. 어? 이거 오 점 오 탄 쓰는 총 이게 많으니까 이걸로 일단 우-, 임시로 쓰죠. 예, 물론 또 정착민들 다 당했고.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이렇게 잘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또 그 지네들이 조금 있으면 일어나니까 괜찮을 겁니다. 자, 정착지가 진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 진짜 없나? 어, 진짜 미치겠네. 뭐야? 뭐, 뭐, 뭐야?
That was some luck.
예, 뭔가, 뭔가가 있었고, 예, 근데 죽였습니다. 예, 역시나 레이더네요. 하긴 뭔가 있으면 무조건 레이더지.
You guys got me stirred up over nothing.
예, 딱 봐도 여기 위에 있는 것 같고.
What the fuck was that?
뭐야? 예, 뭔가, 뭔가 이거, 이거 함, 함정 뭔가 불안한데? 일단 걸리기 전에 풀어주고. 뭐야?
Huh? That's Commonwealth justice for you.
도대체 쟤는 왜, 어, 비명 지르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상방에 죽여주면 되죠. 아주 사방에다가 함정을 설치해놨구나. 누군가 한 명 낚아먹으려고. 근데 우리, 어, 알밤 패거리한테는, 예, 문제 없다는 거. 자, 여기도 무슨 그 정착지인 줄 알았더니 일단 아닌 것 같고, 챙길 것만 챙기고 빨리 뜨죠.
Nice.
누쩌스님 지금 아직 계신 거 맞죠? 갑자기 누쩌스님이 조용해지셔서 멍해지는데, 에, 계신 거 맞는지 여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누구 생존자 계신지 여쭤봐요. 아, 뭐야. 아니 진짜 어딨지? 에, 딱 봐도 뭔가 저거 구울인 것 같고 저쪽은 가면 안 될 것 같으니까 가지 맙시다. 젠장. 주인공 진짜 어 정착지 구하기 힘드네. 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음, 저 남캐는 열심히 잘 뛰어다니네요. 아주 그냥 잘 땡겨, 뛰어다니고 있어. 일단은 여기, 저번에 사, 어떤 분이 말하기 여기 주변이라 했으니까 한번 저쪽 가봅시다. 저쪽에 그럼 어딘가 있겠, 있겠지. 겁나 쓸데없는 곳을 뱅뱅 도는 것 같은 느낌 들지만 일단 어쩔 수 없죠. 아, 혹시나 모르니까 일단 저장 한번 하고 갑시다. 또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죽으면 또 도르마무 도르마무가 되니까, 예, 저장 언제나 필수고. 찾아보는데 역시나 안 보이죠. 일단 터널은 발견했고, 그럼 여기 주변인가? 예, 여러분들 터널은 발견했습니다. 여기 주변이라고 했었어요. 여기 주변에 정착지로 쓸 게 있다고 했는데,
메인 스토리 하는 중인가요?
어, 짱돌 피규어님 안녕하세요. 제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메인 스토리 하는 게 아니고요. 어, 뭔가 요번에 Start Me Up으로, 어, 이렇게 색다르게 아무튼 하는 게 있는데, 어, 그냥 개인 컨셉으로 레이더, 예, 예, 주인공 소속의 레이더단을 한번 꾸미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쉣. 오, 오.
I guess my good karma's paying off.
예. 다행히 얘네들이 총을 안 쏴서 다행이고. 만약 총 쐈으면,
모드를 많이 까신 것 같아요.
아, 짱돌 피규어님, 저는 모드를 거의 이에스엘까지 포함해서 한 사백칠십 개 정도 깔고 하고 있습니다. 사,
순정이랑 너무 다르네요. 키키으.
상당히 다르죠. 바닐라 맛을 최대한 빼려고 아무튼 했는데, 아, 아까 여기 레이더 소리가 들렸는데? 아, 아, 설마 여긴가? 뭔가 여기가 그 목적지인 것 같고. 자, 일단 혹시나 모르니까 저장 한번 더 하고 갑시다. 자, 뭔가 문도 잠겨있는데.